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태형TV의 영태형입니다. 자, 오늘 뜯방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택배가 도착한 가운데 오늘은 또 어떠한 새로운 택배가 들어있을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다 함께 따라오세요. Let's go! 자, 가장 먼저 가볍고 얇고 볼품 없는 것부터 뜯고 있습니다. 스토리지 박스라고 쓰여 있고요. 네, 뭐 뻔한 제품이 왔네요. ANBES라고 쓰여있는 이 브랜드에 뭐 이어폰 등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은 파우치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입니다. Measuring Instrument, 뭐 또 측정기가 왔나 봅니다. 리뷰왕 영태형. 아하! 이 제품이 왔군요. 이 제품은 디지털 배터리 테스터. 자, 디지털 배터리 테스터고요. 다양한 사이즈의 배터리를 여러가지 형태로 끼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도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서 실제 여기 배터리의 잔량이 얼만큼 남아있는지 전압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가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배터리의 충전 효율이나 뭐 충전기 이런 것들 리뷰할 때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일단 사보았는데요. 언제 쓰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다음 제품이죠. 마스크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마스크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뜯어야 되겠죠. 아는 분은 다 압니다. 저는 큰일 날 뻔해가지고. 샤오미의 에어팝이라고 하는 신형 마스크고요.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이게 마스크는 진짜 잘 찢어져가지고 이 제품 이제 파악됐습니다. 이게 마스크가 5개가 와 있고, 마스크 4장, 마스크 4장이 있고요. 같은 종류의 마스크 4개 이렇게 있고, 이건 이제 일회용이라기보다 조금 더 쓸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 좀 편하네요. 이렇게 마스크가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마스크를 이제 갖고 다니면서 쓰라고 보관용. 이걸 원래 마스크가 좀 애매한 게 이렇게 착용하고 다니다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거나 할 때 이걸 애매하게 구겨가지고 주머니에 대충 넣거나 가방에 때려 넣잖아요. 다시 또 끼고 할 때 조금 애매한데, 이거 되게 이렇게 예쁜 플라스틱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열어가지고, 네, 일단 담을 수 있도록 이게 딱 여기로 똑 튀어나오게끔, 그쵸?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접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랍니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쏙 넣으면, 닫으면 이렇게 딱 수납이 되는, 요 마스크를 수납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가 있네요. 괜찮은데요? 여기 보통 여기 코 부분에 공기가 들어가지 말라고, 틈이 새지 말라고 이렇게 와이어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꽉 눌러주는 제품이 많은데, 이건 또 특이하게 스폰지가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밀착이. 오, 이거 마스크 좋다. 당분간 이걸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에어팝 마스크 샤오미. 자, 좀 이제 번듯한 택배가 왔는데요. 바디킹. <laughs> 바디킹입니다. 이게 뭐냐면 여름을 대비하는 <laughs> 그런 상품이 되겠는데, 바디킹 두 가지 컬러로 샀고요. 딱 보시면 눈치챘겠지만 속옷인데요. 속옷인데 어떤 속옷이냐면 멀티 기능성 몸매 보정 속옷. 남성용 몸매를 보정해주는 속옷인데요. 영태형 살도 뭐 이렇게 빼놓고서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요? 이걸 왜 사요? 그러는데 제가 지금 아직은 살을 이제 빼는 중이지만 이제 주로 식이요법으로 빼다 보니까 몸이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냥 뭐 허리가 줄고 뭐 지방이 좀 빠져서, 예? 슬림해 보이지만 그것을 다 벗어버리면은 울룩불룩, 그리고 또 축 처지고, 뭐 여러 가지 볼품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 나이도 나이고, 그래서 약간 겉보기로만 좀 괜찮아진 거지만 이제 여름이 다가왔고 이제 부쩍 다가왔잖아요. 옷이 점점 얇아지고 하면 이 뭔가 커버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갈수록 없어져요. 그래서 이 뭔가 <laughs> 그런 애매한 몸매를 커버하고자 이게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고 되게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평가도 좋고 해서 궁금한 마음에 한번, 가격이 완전 싸진 않아요. 근데 한번 사봤습니다. M 사이즈로 두 개를 사보았는데 과연 얼마나 도움을 줄지, 영태형이 이것을 기뻐할지 슬퍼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디킹. 마지막 택배는요, 뭐 밖에 다 써 있어서요. 확인만 하겠습니다. ZTE 트랙2 HD입니다. 간간히 저에게 택배로 오는 ZTE 트랙2는 제가 쓰는 용도가 아니라 이제 주문을 저한테 하는, 직구를 직접 못하겠으니 사줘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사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여전히 되게 다양한 용도, 이런저런 용도로 두루 쓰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저렴한 가성비류의 태블릿을 찾으시는 분을 만나면 저는 일단 지금까지는 ZTE 트랙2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10만원 정도의 가격에 구할 수가 있게끔 형성이 되어 있는데, 물론 가장 쌀 때 그런 가격은 아니어도 저는 여전히 가성비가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아이가 왔어요. 네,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ZTE 트랙2 HD K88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에게 온 물건들을 함께 뜯어서 펼쳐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오늘은 조금 한번 중요한 기로에 서서 여러분에게 의견을 구할까 합니다. 이 뜻방이라고 하는 코너가 원래는 그 영태형TV 개인 채널일 때부터 꾸준히 상징성을 가진 영상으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는데요. 존속시켜야 될지 아니면 이제 폐지해야 될지를 놓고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상품 특성을 타기도 하고 예전처럼 그냥 주저리주저리 말하자면 호흡도 길어지고 또 요거를 가지고 또 재밌게 하려고 또 억지를 부리는 것도 애매하고, 재밌는 제품이 오면 재밌게 풀릴 때가 있지만 또 되게 그저 그런 제품이 오고 그냥 저도 좀 재미가 없어지면 이게 영상이 그냥 그렇거든요. 그래서 찍어놓고서 이걸 내보낼까 말까 하는 영상들도 가끔 있고요. 또 어떨 때는 올려놓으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지하게 여러분께 묻습니다. 영태형TV에서 이 뜻방 어떻게 해야 될까요? 1번 하던 대로 그대로 해주세요. 2번 계속 하긴 하되 좀 괜찮은 제품들이나 좋은 것들 위주로만 좀 해갖고 편집, 인위적인 편집을 통해서 좀 재밌게 해주세요. 3번 그냥 없애세요. 하지 마셈. 제발 좀 그만하셈. 리뷰나 하셈. 자, 여러분 의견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의견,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태형 뜯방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